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텔콘rf제약인데요. 예, 제 월봉의 모습. 예, 완전히 추세를 이탈을 했어요. 그쵸? 월봉의 모습. 자, 주봉의 모습. 예, 이탈. 일봉의 모습도 그냥 한량없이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예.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봐서 뭐 반등선이라든지 지지선이 나오려면 어떠한 흐름이 나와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뭘 보라 그랬죠? 주식은 추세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추세. 추세는 눌림목인데 요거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부터 공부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속된 봉이 이렇게 나왔죠. 예. 잠깐만요. 어디 갔죠? 여기죠. 예, 여기에요. 연속된 봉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만드는 것을 이렇게 하나를 연속된 봉을, 양봉을. 그래서 여기에 고점을 긋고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급반등. 예. 급반등이 나온다는 건 뭐냐면 그런 거죠, 여러분. 이게 이러한 패턴이 나온다면 여기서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라는 거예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쉬었다 올라가다 쉬었다 이런 흐름을 잘 가져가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재돌파하면 괜찮아요. 이 눌림 목선을. 그런데 올라갔다 재하락을 하게 되면 추세 자체는 정말로 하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추세를 타보는 거예요. 2,900원에 샀어요. 한 칸을 가봐요. 괜찮죠, 아직? 예. 아직 괜찮죠? 여기가 최종 눌림 목선이니까. 괜찮아요. 예. 그러면 다시 기준봉이 이걸로 쓰는 거잖아. 그럼 내가 2,900원에 샀지만 그래도 3,700원 정도는 예, 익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직도 괜찮죠? 그러면 또 이렇게 이거를 하나의 봉으로 잡고 예, 여기 절반 이렇게 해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최근으로 돌아올게요.
최근의 흐름이에요. 예, 그냥 하락이에요, 지금. 예, 이 부분에서도 제가 항상 윗꼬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윗꼬리에서 이 몸통을 지지 못하게 되면, 예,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 바로 음봉이 나면서 하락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우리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찾아야 돼요. 지금 기준이 되는 봉이 뭘까요? 저는 이거예요. 이제는 다 이탈했어요. 제가 예전에 방송을 할 때도 여기 뭐 여기도 해보고 했는데 결국은 이 눌림목을 이탈하게 되니까 다 어떻게 돼요? 보세요. 여기서 절반 이탈하니까 하락이죠. 분명. 여기도 절반 이탈하니까 하락. 그러니까 이 종목은 눌림목을 안 지키기에 특화가 된 종목 같아요. 지금은 여기도 그렇고 거의 결론적으로는. 그렇죠. 결국은 우리가 봐야 될 자리 이제 여기에요. 전 여기 같아요. 여기. 그렇죠? 상승 초입이죠. 초입의 절반. 2100원 정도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2100원. 자, 그러면 주봉에다 2100원 한번 그을게요. 안 보이겠죠, 당연히. 예, 저 밑이니까 여기죠. 여기에요. 그렇죠? 또 그어야 될 자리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또 그어야 될 만한 자리는 없어요, 지금. 자, 그리고 주봉 일봉에다 2100원을 그어볼게요. 2100원을 걷습니다. 거의 신저가까지 왔다고 보시면 되죠. 2100원이면 여기니까. 그쵸? 예. 거의 저가까지 왔다고 보면 되고. 자, 그럼 그 다음 우리 반등하기 위한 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를 보면 될까요, 여러분? 차트를 여기 요 정도, 그쵸? 이 정도는 올라와 줘야겠죠, 적어도. 예. 이 정도 급니다, 대략적으로. 그죠? 여기 대략적으로 이 정도 그으면 될 거, 딱 여기가 맞을 것 같아요. 3,500원 정도. 자, 상승을 위한 초석을 잡은 3,500원. 자, 그럼 제가 오늘은 5일과 20일선을 요즘 올려놓고 방송을 많이 하는데, 자, 보세요. 21선의 흐름이 어때요? 계속해서 하락 거의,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안 바뀌죠? 계속해서 거의 하락이에요. 여기서 한번 상승 추세를 갔죠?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을 해 흐르가다 결국은 이게 다 꺾여버리니까 지금은 하락이에요. 지금 뭐다? 뭘 해도 안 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뭐 추가 매수고 뭐고 뭘 해도 안 돼. 왜냐하면 추세 방향성이 하락이기 때문에 그래. 하락. 그치? 여러분들이 딱 보셔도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 여러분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예? 왜냐면 추세를 차라리 이런 방향 추세를 돌리는 방향에서 매매를 하면 되지만 21선이 어때요? 21선이 대부분 사람들이 뭐 하는 말이 뭐예요? 맞아요. 방향성이라는 얘기를 많이, 많이 해줘요. 맞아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어때요, 지금? 첫째는 하락으로 가다 여기서 잠깐 돌려주긴 했지만 결국은 21선의 방향이 맞죠? 21선. 하락인 거야, 하락. 결국 이게 추세가 돌아줘야 되는 거예요. 돌아줘야 돼. 그렇지 않고서는 이 종목은 뭐다? 예, 반등을 할 수 있는 힘이 안 나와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렇게 반등이 나와도 어때요? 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다? 추세가 하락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시하게 모든 주식 보실 때는 이런 부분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자, 결국은 3,500원 위로 올라서야 돼, 이 종목은. 예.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이렇게 주구장창 빼기만 할까요, 주식을? 예. 어느 정도 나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해요. 그럼 이거는 분봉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분봉에다 3,500원이랑 2,100원은 너무 낮기 때문에, 이 선은 너무 낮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을 것 같아서 3,500원만 분봉에 그어 볼게요. 자, 오늘 팁을 하나 더 가르쳐 드리면 3,500원이죠. 자, 분봉에서는 장기 이평선을 좀 봐야 돼요. 61선 정도? 자, 어때요? 지금 61선 자체 어때요? 계속 추세가 하락이잖아. 오늘은 제가 하나 팁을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걸 아셔야 될 것 같아서 그래요. 결국은 이런 하락 구간에서를 절대 뭐다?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매매를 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자, 그러면 그냥 봅니다. 결국은 제가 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어때요? 추세 자체를 보면 자, 이 뭐 단기 고점이긴 하지만 고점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냐면 이게 하락에 굉장히 특화된 종목, 이렇게 해서 특화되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의 계단식 하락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종목이 위에 올라서야 돼. 완전히 올라서려면 여기서부터 몇 프로예요? 아직도 한 상한가 한번 쳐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보이질 않아요. 뭔가 액션이 보이질 않아. 이 종목이 상승하기 위한 액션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답답한 거죠. 솔직히 말씀 답답한 게 맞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직 액션을 안 보여주는데 내가 추세 자체를 돌리겠다는 액션을 보여주지 않잖아요. 예? 이게 확실히 돌려주지를 못하잖아요. 지금 흐름 자체가. 그래서 굉장히 힘든 거죠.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 지금 최고 힘드시고 최고 지금 아 이제 끝일까 손절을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의 흐름이 굉장히 나올 구간은 맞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왔다 그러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분봉에서 하나 자리를 만들어야 될 게 뭐냐, 박스권이에요. 여기 정도. 자, 여기까지는 너무 높잖아요, 지금. 지웠나요, 제가? 3,500원. 3,500원 맞네요. 3,400원, 3,500원 정도 아까. 그죠? 분봉상도 3,500원이 맞네요. 그죠? 대략적으로. 결국은 여기 돌파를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아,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이런 윗꼬리가 나와줘야 돼요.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바닥에서 윗꼬리가 나왔어. 보세요. 흐름을 가다가 뭐 초입이니까 바닥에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예, 이거는 좀 매물대 소화랑은 좀 틀리죠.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그거랑은 틀리고, 자, 이런 부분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래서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데 꼭 방향성을 못 잡아요, 이 종목은. 이런 흐름 바닥에서 이런 윗꼬리 주봉에서 볼까요? 찾아볼까요? 잘 찾아봐야 돼요. 자, 이런 게 나와줘야 된다고. 이런 부분이죠. 자, 바닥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나와줘요. 왜냐하면 이 부분에 대한 매물대 체크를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 몸통을 훼손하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이 몸통만 훼손하지 않으면 돼요.
훼손하지 않는 흐름만 나오면 돼요. 그러면 괜찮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나왔죠. 그럼 이 몸통으로 훼손하지 않으면 돼요. 어때요? 그 다음 또 나왔어요. 이 몸통 훼손하지 말아야 돼. 결국은 한번 슈팅이 나오잖아요. 여기 몸통을 훼손하지 않으니까 기간은 걸리더라도 결국은 슈팅이 나와요. 일봉에서도 볼까요? 자, 일본에서도 여기서부터 보면 되잖아요. 자, 여기서도 한번 나왔어요. 그쵸? 매물대 체크 나왔어. 몸통을 깨니까 하락을 하죠. 그랬다 다시 한번 여기서 나왔어요. 몸통을 안 깨야 돼. 안 깼죠? 안 깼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여기서 한 번 더 나왔잖아요. 한 번 더 체크, 여기보단 작지만 그럼 이렇게 상승 추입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지금 뭐다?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횡보를 만들어야 돼. 이 종목은 이러한 횡보를 좀 만들어줘야 돼. 횡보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이동평균선도 이렇게 접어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흐름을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분봉상도 좀 이렇게 이제는 하락이 진정되고 옆으로 가고 윗꼬리 같은 이런 흐름이 나와줘야 돼. 거래량도 터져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줘야만 방향성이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방향성 자체가 너무 없기 때문에 답답할 텐데요. 한번 그래도 지루는 하지만 어차피 좀 지켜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은 좀 지켜보면서 대응하도록 할게요. 예. 최종은 여기에요. 여기까지도 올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이렇게까지 보고요. 예, 이상으로 텔콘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예, 지금 제가 이거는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면서 했던 방송이라 많이 애정이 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좀 많이도 하고 그러는 종목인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